일단 뭐 그냥 이제 체중 조절하려고 네, 한 십 킬로그램 정도, 십 킬로그램 정도 감량했고 <clears throat> 뭐 이제 웨이트를 계속 병행하다 보니까 뭐 근육이 빠지거나 뭐 이런 건 없습니다.
기대 중했을 것 같아요.
일단 아무래도 뭐 회전력이나 네, 이런 몸의 스피드, 네, 이런 부분에서 확실히 좀 좋아진 것 같고, 네, 몸을 잘 만들었기 때문에 뭐 수비 같은 부분에서도 확실히 좀 민첩하게 네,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 뭐, 음, 재작년에 이제 커리어 하이 기록보다는 못 미치지만 뭐 나름 그렇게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, 올해 뭐 다시 한번 재작년에 그런 기억을 되살려서 네, 더 재작년보다 더 좋은 성적 낼 수 있게 네, 잘 준비했습니다.
또 어떻게 생각해요?
일단 뭐 저는 솔직히 다 뭐 다른 선수들을 그렇게 의식하거나 네, 그러지 않기 때문에 일단 제가 제일 잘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잘해야 팀 성적도 오르고 네, 그렇기 때문에 뭐 삼루수에 뭐 좋은 선수들이 많이 나와서 네, 저 개인적으로는 좋은 것 같고 다 같이 음, 잘 해가지고 또 뭐 도영이랑 이렇게 뭐 홈런 경쟁도 한번 해봤으면 좋겠고 네, 같이 잘해서 어, 대한민국의 야구를 조금 더 네, 빛냈으면 좋겠습니다.
그런 거에 대해서
네, 뭐 일단 뭐 근데 펜스가 낮아도 예, 이제 좌, 예, 우측보다는 그래도 거리가 조금 있다 해가지고 나 한 번도 뭐 공을 쳐보거나 그러진 않았기 때문에 일단, 어, 캠프 끝나고 네, 대전으로 돌아갔을 때 네, 좀 연습, 연습 배팅 쳐보면서 좀 한번 감을 좀 익혀야 될 것 같습니다.
다시 뭐
일단 아무래도, 어, 이제 야구장도 엄청 좋아지고 네, 시설 자체도 엄청 좋아지기 때문에 선수들이 좀, 어, 경기 준비하는데 네, 좀 편하게 준비할 수 있을 것 같고 어, 일단 뭐 아직 제가 한 번도 보지도 못하고 가보지도 않아서 뭐 어떤 얼마나 좋아지는지 잘 모르겠는데 <laughs> 일단 한번 가서 한번 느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
아직 뭐 이렇게 가보거나 보지를 못한 거예요, 영상 같은 거.
아, 뭐 그냥 이렇게 넓게 탁 크게 보긴 봤는데 뭐 확실하게 내부 모습이나 뭐 이런 건 아직 뭐 펜스도 아직 못 봐가지고요. 기대가 됩니다 지금. 네. 일단 뭐 플로리오 선수가 제가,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네, 최선을 다해서 적응할 수 있게 옆에서 도와주는 것 같고 도와줘야 될 것 같고 네, 뭐 빨리 적응해서 선수들과 더 친해지고 이렇게, 어, 케이비오에 좀 적응한다면은 충분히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는 그런 선수라고 생각하고 네, 또 플로리오, 플로리오 선수가 잘 해줘야 저희 팀이 또 살아나는 데 있어서 네, 큰 도움이 될 것, 될 것 같습니다.
사실 가고
일단 저 이제 뭐 입단하고 가을 야구를 한 번도 안 해봤고, 네, 계속 하위권에 있었기 때문에 뭐 계속 가을 야구에 대한 그런 욕망이 있어요. 근데 이렇게 한 번도 못했는데, 네, 올 시즌 또 뭐 구단에서도 뭐 또 에프에이 선수들도 데려오고, 네, 큰 의지를 내비치고 있고, 선수들도 이제 정말 가야 될 시기가 온 것 같다라고 생각하기 하고 있기 때문에 올 시즌이 이제 가장 큰 적기이지 않나. 그래서 네, 캠프부터 준비 잘 해가지고, 네, 팬분들께서 기대하시는 그런 야구를 보여줘야 될 때가 온 것 같아요. 네.
어때요?
일단 네, 우준이 형이랑은 그래도 좀 친분이 좀 있었어가지고 밥을 먹은 적은 없는데, 그래도 야구장에서 만나면 항상 인사하고 좀, 좀 야구 얘기도 나눴고, 네, 그랬는데 일단 뭐 제가 잘 따라야죠. 네, 제가 삼루수로서 우준이 형이 좀 이렇게 이끄는데 잘 따라가지고 좀 더 편하게 야구할 수 있고 더 소통하면서, 네, 좋은 야구할 수 있게 제가 옆에서 후배로서, 네, 잘 도와줘야 될 것 같습니다.